안녕하십니까. 행복이 먼저다. 오늘은 콩심은데 콩나고 팥 심은데 팥난다 라는 제목으로 몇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콩을 심으면 콩나죠. 팥을 심으면 팥이 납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죠. 근데 이렇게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인데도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고 잘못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콩을 심었는데 팥을 기대하고 팥을 심었는데 콩을 기대하는 경우가 왕왕 있다는 겁니다. 거기에서 문제가 생기는 거죠. 징징대고 부정적인 사람이라는 동영상을 제가 올렸습니다. 징징대는 사람들이 있죠. 어린애처럼 징징대고 불평거리 늘어놓고 항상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그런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접근하기 싫습니다. 같이 대화하기 싫고 말 섞기가 싫은 거죠. 그리고 아무리 대단한 귀인, 훌륭한 사람들도, 이런 좋은 귀인들도 그렇게 징징대고 불평하는 사람을 딱 보게 되면 도움을 주려도, 도움을 주려고 하다가도 발걸음을 돌리게 되죠. 아, 이 사람은 이게 필요한데 도와주려고 하는데 징징대고 불평하고 부정하면 아유, 너는 까면 안 되는구나 하고 발걸음을 돌리게 됩니다. 그것은 굴러 들어온 복을 찬격이 되는 거죠. 아, 왜 나는 왜 이렇게 항상 일이 되지 않지? 왜 이렇게 일들이 꼬이지? 나는 도대체 뭐가 문제야? 이것 때문이고 저것 때문에 이렇게 불평을 늘어놓으면 누가 도움을 주려고 하려고 다가오더라도 발걸음을 돌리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거기에 이제 굿와이프님께서 댓글을 주셨는데 이분의 댓글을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굿와이프님의 부모님은 사, 쭉 이렇게 같이 자식들과 사시면서 남을 험담하거나 남을 욕하는 것을 들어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랬기 때문에 항상 선행을 베풀려고 노력하시고 선행을 베푸셨기 때문에 그 자식 삼남매가 다 잘 살고 다 복을 받고 다 운이 좋게 살고 있는 것 아닌가 생각한다고 하십니다. 어려움이 있었을 때도 그 삼남매가 그 어려움을 잘 극복하고 잘 이겨내는 모습을 보면서 아, 이것은 분명히 부모님의 선행 덕분이다 라고 생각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복, 운 이런 거는 있는 것 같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 것들이 바른 말을 하고 긍정적인 말을 하고 긍정적인 생각을 했을 때 좋은 인연이 나타나고 그 좋은 인연을 토대로 좋은 일이 생기고 그것이 바로 복이고 운이다 라고 생각하셨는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지당하신 말씀인 거죠. 부모가 자식 앞에서 남 험담하고 욕을 하는 모습을 보이면 자식들이 혼돈합니다. 아, 밖에서는 끽소리도 못하고 집에 와서 남 험담하고 남 욕을 해야 되는구나 라고 조금씩 조금씩 가르쳐주는 격이 되는 거죠. 자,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배우게 되면 자식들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남 험담하고 남 욕을 하게 되는 거죠. 험담, 남 욕 이런 것은 무엇 때문에 욕을 하게 되고 무엇 때문에 험담을 하게 되기 때문에 불평거리가 나오게 됩니다. 그 사람에 대한 불평거리, 그 사람에 대한 부정적인 얘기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런 불평, 부정적인 얘기를 꺼내면서 본인의 피해를 징징거리면서 하소연하다 보니까 험담을 하게 되고 욕을 하게 되고 그렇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이 말투를 이렇게 쭉 그렇게 불평, 부정적이고 험담하는 말투를 하다 보면 좋은 인연, 귀한 인연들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을 살면서요, 좋은 인연을 만나는 것은 너무나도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런 좋은 인연, 귀인들이 나타났을 때 그 귀인은 우리를 보는 거죠. 이 사람이 어떤 식의 생각을 하고 있고 말투가 있는지. 근데 불평, 부정적이고 징징대고 그러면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그 좋은 인연, 귀인이 발걸음을 돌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복을, 운을 발로 뻥뻥 차는 그런 경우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본인의 그 어떤 말투라든가 뒷담화, 뒷욕 이런 것들은 삼가하는 것이 중요하고, 특히 자식들 앞에서 가르칠 게 없어서 그런 걸 가르쳐서는 안 된다는 거죠. 오랜 버릇이 됐기 때문에 실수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만 그걸 고치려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고, 남들의 좋은 점, 남들에게 보이는 긍정적인 부분, 발전적인 얘기, 그런 것들을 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 많은 부모들이 아유 난 자식한테 올인했고 내가 어떻게 키웠는데, 보면 밥 먹여주고 학원 보내고 학비 대주고 뭐 이 정도죠. 선행을 베풀 수 있도록 마음을 가지게 하고, 부모가 이렇게 선행을 베풀면 자식들도 복을 받는다, 이런 것들이 너무나도 중요한 교육인 거죠. 근데 어, 이렇게 쭉 말씀드리면 그래 맞아, 참 선행을 베풀고 좋은 말을 하고 긍정적인 말을 해야 돼, 남 험담은 절대 하지 말아야 돼, 남 욕은 뒤에서 하지 말아야 돼 라고 다들 생각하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마음을 먹어요. 그런데 그런데 이 소인배들은요, 참 그걸 극복하기 힘듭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뼛속 깊은 소인배들 있잖아요. 남에게 상처를 주면서 자기 이권만 챙기는 이 아주 쓰레기 같은 그런 하이에나 기질을 가졌는 사람들은 이 욕을 뒷담화를 하고 싶은 생각이 많이 생기는 거죠. 뒷담화를 하고 싶고 그 사람을 뒤에서 욕을 하고 싶은 생각이 물컥물컥 안 들겠습니까? 그런 너무나도 성질 나쁜 하이에나 기질을 갖는 소인배를 뒤에서 욕을 하고 싶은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조심해야 되는 거죠. 왜냐? 그 깜도 안 되는, 정말 깜도 안 되는 그런 인간 때문에 우리가 남들 앞에서 험담하는 사람으로 비춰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런 깜도 안 되는 인간들, 소인배들 때문에 우리가 뒤에서 욕하는 인간으로 비춰서도 안 된다는 거죠. 왜냐? 그런 소인배들은 알아서 몰락하게 돼 있습니다. 알아서 비참하게 살게 돼 있는 거죠. 우리가 뒤에서 욕할 필요 없고 우리가 뒷담화를 하지 않아도 그런 인간들은 스스로 몰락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부류들끼리, 그런 부류들끼리 으쌰으쌰 하면서 열심히 사는 그런 부리를, 무리를 만들고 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인간들을 순간적으로 뒤에서 욕을 하고 싶고 뒷담화를 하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도 저런 인간 때문에, 저런 인간들 때문에 내가 뒷담화하는 인간으로 취급되어서는 안 되겠다. 저런 인간 때문에 내가 뒤에서 욕하는 인간이 되어서는 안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으면요, 뒷담화를 안 하게 됩니다. 아무리 아무리 근본이 나쁜 하이에나 기질을 가졌는 소인배들이라도 우리가 욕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우리가 욕한다고 그 사람들이 개가천선합니까? 그 사람들이 뭐 어허 잘못해서 난 다시는 안 이럴게, 그런 일 없습니다. 우리가 욕해본들 우리 입만 더러워지기 때문에 어, 그런 사람들 때문에 절대로 그런 어떤 흔들려서 뒷담화를 하고 욕을 같이 막 하고 그런 것들은 자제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컨트롤을 본인이 하고 선행을 베풀고 긍정적인 말을 항상 하려고 노력하게 되면 좋은 인연이 나타났을 때 좋은 인연이, 아, 이 사람은 도움을 줘야 되겠다, 내 이 사람한테 힘을 실어줘야 되겠다 라고 하면서 도움을 주게 되고 귀인이 되는 거죠. 그랬을 때 우리가 보통 말하는 복을 받았다, 아, 나 참 운이 좋았다 라는 얘기를 하게 됩니다. 이게 갑자기 뭐 로또가 뻥 터지듯이 한 번에 되는 것이 아니라 다 연결되어 있어요. 본인의 평소 쓰는 말투, 본인의 평소 생각들이 무엇인가가 결국에는 그렇게 연쇄작용이 일어나고 사람들에게 호감을 베풀고 사람들이 어 이렇게 도움을 줄 수 있게끔 마음을 생기게끔 우리가 행동을 하고 말을 하고 그러면서 도움을 받고, 우리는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서로 도움을 주고 소, 서로 도움을 받아야 되는 그런 중요한 관계죠. 그러면 도움을 주는 사람이 바보입니까? 아무나 도움을 주게? 그렇지 않은 거죠. 도움을 받을 만한 사람에게 도움을 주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콩 심은데 콩 나고 팥 심은데 팥 난다. 이것은 부모가 선행을 베푸셨을 때 자식이 도움을 얻고 복을 얻고, 자식들도 본인 스스로 아, 부모가 이렇게 선행을 베푸면 자식들이 복이 있구나라는 것을 깨우치고 본인도 뒷담화하지 않고 욕하지 않고 선행을 베풀고 바른말 고운말을 쓰게 되면 본인도 그런 복이 생기고 운이 생기고, 이런 것들이 바로 콩 심은데 콩 나고 팥 심은데 팥 난다 라는 말로 어, 비교되지 않을까 생각되어서 오늘 녹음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요일 오전이네요. 오늘 일요일 아주 날씨가 후덥지근합니다. 어, 휴식 잘 취하시고 다음 주 잘 시작하기 위해서 에너지 보충하는 그런 아주 좋은 주말 되시길 바랍니다. 녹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